이천이십오년 구월 십구일 금요일 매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함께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보다 앞서지 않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팔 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샬롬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즐거운 하루 잘 시작하셨어요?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덮어주세요. 하나님, 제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하나님, 저의 생각과 행동을 주님의 성령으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젠가 뉴스를 보다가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쓰러진 분에 대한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식당 안이었는데요. 그때 식사 중이던 어르신이 심장이 멎어버린 것이죠. 그때 마치 슈퍼맨이라도 되듯이 주변에 있던 절, 멋진 젊은이들이 멈춰선 심장을 뛰게 하려고 어, 그 어르신을 두고 애를 쓰는 모습을 비춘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어르신의 생명은 찾게 되었는데요. 어, 참 감동적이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때 그분의 심장을 뛰게 하려고 했던 행동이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심폐소생술입니다. 그런데요, 심폐소생술을 하려면은 아주 불편한 한 가지를 넘어서야만 해요. 무엇이냐면요, 인공호흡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인공호흡은 호흡을 하지 못하게 된 분을 위해서 입으로 공기를 주입해 주는 것이죠. 음, 그리고 정확히 이 구조 방법을 활용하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시 생명을 얻는 아주 중요한 처치 방법입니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대처를 해서 그분의 생명을 다시 원래대로 돌이켜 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방법이 마치 오늘의 말씀의 이야기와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다 죽어가던 사람들을 다시 주님의 영으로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심폐소생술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죠. 그 첫 번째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는 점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 지으셨을 때 창세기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말씀하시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이때 생기는 히브리어로는 니시맛 하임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것은 생명의 숨결 내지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영을 의미합니다. 결국 성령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지음받았을 때 하나님의 성령으로 생명을 얻도록 지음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그러나 우리 모두가 아는 죄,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죄로 인해서 인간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되셨죠. 창세기 육 장 삼 절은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영원히 함께하지 못하도록 만든 것은 자신의 뜻대로 하려는 죄의 생각, 육신의 생각에 자신을 맡긴 탓입니다. 죄에 맡겨진 인간은 사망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심장이 멎은 사람과 같죠. 육신을 따른다는 것을 뭐 이렇게 고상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고요. 더 쉽게 설명하면요. 하나님과 정반대의 생각을 하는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 하지 않는 것조차 육신의 생각입니다. 나의 즐거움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도 육신의 생각입니다. 어, 사도, 사실 저도 좀 부끄러운데요. 오늘 새벽 기도를, 음, 하기 위해서 몸을 일으켰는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 기도를 하라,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삶 참 고되다. 뭐 얼마나 고된 인생을 산다고 그럴까 싶죠. 어, 저는 뭐 네 시 반에 늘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려고 애를 쓰는데요. 요즘 뭐 한 번도 제 시간에 깨보질 못했어요. 한 삼십 분 정도는 이불에서 계속 뒤척거리다가 겨우 일어나서 기도 자리에 앉는데요. 어, 제 모습이 딱 육신의 생각에 매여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도가 마친 뒤에도요, 기쁘기보다 한숨을 푹 쉬고는 단 몇 분이라도 침대에 누워있자라는 생각을 하고 이불 속으로 파고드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스스로도 참 부끄럽고 참 육신에 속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셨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함께 기도할 제자들을 요청하셨는데 기도는커녕 잠에 빠져 졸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저의 모습 또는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싶습니다. 죄의 생각이 대단한 생각이 아닙니다. 영성이 식어지는 것도 육신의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육신의 생각을 이기시고 주님을 더 찾고 갈망하며 주님과 함께함을 기쁨으로 여기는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육의 생각과 달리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는 점이죠. 앞서 말씀드린 육의 생각이 사망이라면요. 그 반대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영의 생각은 바로 생명이고 성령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 구 절을 보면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육의 생각을 이기고 나아가게 됩니다. 영의 생각은 비록 육을 고단하게 할지 몰라도 육신이 추구하는 사망으로부터는 벗어나게 해줍니다. 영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이 철저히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었을 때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은 지금 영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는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육신의 생각을 할 경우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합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두려웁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 받은 우리 모두 중에 누가 하나님의 원수가 되길 좋아한단 말입니까? 여기서 원수라고 하면요, 헬라어로 에크드라라고 하는데요. 직역하면 증오, 원한, 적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증오하는 대상, 하나님께서 원한을 품는 대상, 하나님께서 적의를 가지고 대하는 대상이 우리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육에 거한다면 말이죠. 육에 거하는 생각들은 결국 하나님과 반대의 길을 걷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을 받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성령을 늘 받길 간구해야 됩니다. 충만히 받길 간구해야 합니다. 육신에 매여 주님을 따라가면 괴롭기 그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에 충만하면요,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즐거워져요. 행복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다시 기도해 봅니다. 주님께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말이죠. 여러분도 다른 어떤 것으로 스스로를 채우지 마시고요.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히 채우시길 바랍니다. 영의 것을 구하십시오. 본문 십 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처럼 여러분 오늘 하루 성령으로 살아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음성을 따라 사시고요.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보십시오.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일 겁니다. 오늘도 그 주님 붙들고 나아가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